여러분, 요즘 정말 핫한 분야잖아요. 세포치료제 같은 최첨단 의학. 근데요, 이 분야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게 글쎄요, 50년도 더 된 낡은 기계 하나 때문이라면 어떠실 것 같아요? 좀 황당하죠? 오늘 바로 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이 오래된 기술이 혁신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됐는지, 그리고 이제 그 자리를 누가 또 무엇이 차지하게 될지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크게 6단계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우선 의료계에 숨겨진 병목 현상이 뭔지부터 짚어보고, 이어서 기존 방식의 문제점, 그리고 이걸 해결할 아주 스마트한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엔 이 기술이 어떻게 글로벌 표준이 되어 가는지, 왜 하필 지금이 중요한지, 그리고 이게 정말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신호탄이 될 수 있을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숨겨진 의료계의 병목 현상입니다. 도대체 세포 치료 연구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자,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새로운 세포 치료제 개발을 막는 가장 큰 장벽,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마 대부분은 복잡한 유전자 기술 아니면 천문학적인 개발 비용 이런 것들을 떠올리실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정답을 들으시면 좀 허탈하실 수도 있어요. 정답은 바로 세포를 씻는 것입니다. 네, 진짜요. 세포 세척. 이 수조 원짜리 거대 산업이 이렇게나 단순한 아주 기본적인 단계에서 막혀 있었다는 거죠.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자, 그럼 두 번째로 넘어가서 이 기존 방식에 어떤 치명적인 결함이 있었는지 한번 보죠. 바로 지난 50년 동안 실험실의 제왕으로 군림해온 원심분리기 이야기입니다.
이 원심분리기라는 게 말 그대로 엄청난 힘으로 돌리는 거거든요. 비유하자면 살아있는 세포를 샐러드 탈수기에 넣고 막 돌리는 거랑 비슷해요. 상상이 가시나요? 이렇게 강력한 힘으로 돌리니까 당연히 섬세한 세포들이 손상되거나 심지어 죽기도 하고요. 또 이게 다 사람이 직접 손으로 하는 거라 누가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다르게 나와요. 데이터 신뢰도가 엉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즘 실험실은 대부분 자동화되어 있는데 딱 이 과정에서 흐름이 뚝 끊겨버리는 거예요. 완전 골칫덩어리죠.
그럼 이제 세 번째 파트입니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훨씬 부드럽고 똑똑한 방법이 등장합니다. 바로 층류 세척 기술이라는 건데요.
핵심 원리는 바로 층류라는 개념이에요. 이게 뭐냐면 액체가 서로 막 뒤섞이지 않고 층을 이루면서 아주 부드럽게 평행하게 흐르는 거예요. 마치 강물이 잔잔하게 흐르는 것처럼요. 그렇게 세포를 다루니까 당연히 세포가 다칠 일이 없겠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한눈에 들어오죠. 왼쪽이 옛날 방식인 원심분리기, 오른쪽이 새로운 층류 세척 방식이에요.
보세요. 강력하게 돌리는 대신 부드러운 물의 흐름을 이용하죠. 그랬더니 세포 손실이 거의 0에 가까워졌어요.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리고 사람이 손으로 하던 건 이제 완전 자동화가 됐고요. 들쭉날쭉했던 데이터 품질도 누가 하든 똑같이 일관성 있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 방식의 단점을 그냥 하나하나 다 저격해서 해결해 버린 거예요. 자, 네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 기술이 단순히 좋은 걸 넘어서 어떻게 글로벌 표준이 되려고 하는지, 이 표준이 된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을 갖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학계에서 표준이라는 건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서울에 있는 실험실이든 뉴욕에 있는 실험실이든 누가 실험하든 똑같은 결과가 나와요. 서로 믿고 연구를 이어갈 수 있으니까요. 바로 이 표준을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 있는데 바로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 줄여서 NIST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새로운 기술이 NIST의 새로운 표준이 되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 이 문구가 정말 핵심인데요. 만약에 이 기술이 표준으로 딱 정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 제약사들이 신약 허가를 받으려면, 그러니까 미국 FDA 승인을 받으려면 반드시 이 장비로 실험한 데이터를 내야만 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이게 강제적 수요라는 거죠. 이걸 쓰면 좋아요가 아니라 이걸 안 쓰면 허가 안 내죠가 되는 거예요. 이건 뭐 사실상 시장의 룰을 장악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자, 그럼 다섯 번째 질문. 왜 하필 지금일까요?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큰 변화가 일어나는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절묘한 타이밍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시장의 힘과 지정학적인 흐름이 딱 맞아떨어진 거죠. 이 기술이 노리는 시장 규모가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7조 원에 가까운 돈이에요. 이 엄청난 시장이 있으니까 변화의 동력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 차트를 보면 더 재밌어요. 이게 단순히 기존의 20억 달러짜리 원심분리기 시장을 뺏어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넘어서서 50억 달러짜리 전체 세포 준비 과정 시장을 다 먹겠다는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정말 예상치 못했던 바람이 불어옵니다. 바로 지정학적인 상황인데요. 최근 미국이 생물보안법이라는 걸 만들어서 중국산 실험 장비를 쓰지 못하게 막았어요. 갑자기 시장에 커다란 빈자리가 생긴 거죠. 그럼 그 자리를 누가 차지할까요? 당연히 미국이나 그 동맹국들의 믿을 만한 기술이 그 자리를 꿰차게 되는 겁니다. 정말 절묘한 타이밍이죠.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그럼 정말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걸까요? 한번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닐 테니 미래에 대해 좀 더 균형 잡힌 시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기회는 정말 엄청나죠. NIST 표준이 되면 사실상 독점이고 생물보안법 덕분에 강력한 경쟁자도 알아서 차단되니까요. 하지만 리스크도 분명히 있습니다. 당장 돈이 안 될 수도 있고 전 세계의 판매망을 까는데 비용이 많이 들겠죠. 그리고 장비 팔고 나서 계속 소모품을 팔아야 수익이 나는 구조라는 점도 고려해야 하고요.
자, 이렇게 50년 동안이나 굳건했던 하나의 패러다임이 저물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지금 그 역사적인 순간을 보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렇다면 과연 무너질 다음 50년짜리 패러다임은 또 무엇이 될까요?